꼬막이 와가지고 이거 삶은 다음에 와이프가 지금 손질하고 있는데 이게 씨알도 굵고 아주 괜찮네요. 그리고 하나 맛을 보니까 끝내줘요. 이게 삶은 다음에 냉동실에 넣었다가 된장찌개 이런 데 넣어 먹으려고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요거를 해서 요렇게 만들었는데 저 맛깔나죠? 아주 삼삼합니다. 여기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했는데 맛이 기가 막혀요. 하나 먹어봤는데, 네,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요, 여기. 아유, 맛있네. 살도 많고 쫀득쫀득하고. 아유. 아무튼 사장님 감사히 먹겠습니다. 대박 나십시오.